일 번인데요. 일 번. 안녕하세요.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냐 돌고 돌아 흘러 흐르고 나 여기 나 여기 와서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같이 하세요. 잘났다고 생각 말자. 저가리 덩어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버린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같이 하세요. 어디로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이야, 모정애 씨, 모정애 씨, 잠시만. 이야, 자기 팬들 막 이렇게 다 보시고 좀 이쪽으로, 이쪽 나눠요, 나눠. 나눠, 이쪽, 이쪽, 이쪽 좀 와요. 이쪽으로. 이쪽도 오세요. 어차피 이쪽도 모정애, 모정애 씨 팬들이에요. 괜찮아? <laughs> 요즘 많이 바쁘시죠?
고집이 아무 말이나 듣지도 않아요. 고집이 세시네.
그럼 모정애 씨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이쪽으로 와라고.
다른 분들 다 계시고 블록님만 이쪽으로 와. 아이고 보세요. <laughs>
그렇죠. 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아니 뭐 조금이요.
조금 바쁘세요?
예, 조금 이제 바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모정애 씨가 인생이라는 곡을 많이 부르고 있고 여러분들 많은 게 팬 관리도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어, 이왕에 오신 거 멀리서 오셨으니까 더 많은 좀 곡 좀 들려주시고 가셨으면 해요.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제 노래를 하나 더 하려고 했었는데 오신 분들도 관광버스를 타고 오셔가지고 그 안에서 요즘 못 노시잖아요.
네네. 이야, 멋있다.
그러니까 쌓인 게 지금 엄청 많아요.
그렇죠.
몇 시간 동안.
아, 네네.
그거를 풀으려고 제가 메들리를 한 타임 하고 갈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거 아까 원한 게 일 번이었는데 삼 번이 나오네.
어때요? 같이 들어볼까요? 네.
아, 그래가지고 사실 이렇게 느리게 안 하고 신나게 하고 싶었었거든요.
괜찮습니다. 모정애 씨. 이게, 이게 다 이게 현실 아닙니까?
그럽니까? 어.
프로니까 다 소화되지 않습니까?
예, 예.
자, 우리 모정애 씨 메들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같이 하십시오.
받으세요.
요새도 싫다마는 여기 오시다 정든 땅 언덕 위에 초가지 짓고 낮이면 밭에나 기차 올리고 밤이면 사랑방에 새끼 보면서
아유, 인생 멋있어.
아주 환장하게 방향 저를 떠나간들 너를 어이 잊을 수냐. 성황강 고개마루 마저 울고 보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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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아 울지 마라. 아내였던 이모들 좋다. 배경으로 숨소리를 울리는 일이여. 어느 때 어느 날짜 함께 되어 웃어보나. 좋다. 아하 사자카 원도야 오지 마라. 정혜야 오지 마라. 아사사사사사. 모정애 최고, 모정애 최고. 아, 사랑을 알고 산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정혜야 울지 마라. 오빠가 일가라. 예. 아내를 나갈 너는 지켜라. 좋다. 질러 질러. 자, 제이의 김현정 우리 모정애가 여러분들께 인사드려요. 문패도 던질 수도 없는 주먹에 이제 날이면 방법의 친구여.
너주 해지라다 창살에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어느 날짜 오시겠어 사람아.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 건강하이소.
네, 고맙습니다. 아, 잠깐만, 모정애 씨! 모정애! 언니 이리 나와보세요. 아, 세상에 노래를 여러분들께 신나는 타임을 줬는데 그냥 가시면 안 되죠.
응.
자, 저희 어, 이사장님께서 이, 예, 어, 너무 감사의 뜻으로 감사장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머 세상에.
자, 예.
우리 이사장님 안지가 사실 꽤 오래됐습니다.
네네.
우리 이사장님이 회장님으로 역임하실 때 아주 몇십 년 됐지요. 그때 참 젊고 핸섬하셨었어요. 예.
우리
세월이 길 장사 없다고 조금 야위셨네. 예. 그때보다 좀 야위셨어. 그래도, 예, 그래도 멋지신 건 여전하십니다. 예, 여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사실 모정의 인생을 저기 뭐에 그 유튜브에다가 어, 광고로 다 띄워놓고 이사장님이 전화하셨는데 어찌 안 오겠습니까? 다만 다 제치고 왔어야죠. 너무 감사드리고 건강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